지속가능한 미래를 만드는 종합 환경기업. 지식과 기술을 바탕으로 생활 환경 향상에 앞장서는 기업. 사람과 환경을 중시하며 끊임없는 기술 혁신을 통해 환경산업을 선도하는 글로벌 초일류 종합환경기업 에코비트 프리텍은 자연과 함께하는 신기술 개발을 통해 세상을 이롭게 하겠습니다. 이천사 년 폐기물 중간 처리업 주식회사 프리텍 법인을 시작으로 이천팔 년 아이에스오 구천일, 만 사천일을 인증받으며 자원순환 사업을 본격화한 에코비트 프리텍은 이천십팔 년 아이에스오 사만 오천일 인증과 함께 천만 불 수출탑인 대통령 표창을 수상하였습니다. 이후 이천십구 년 티에스케이 프리텍으로 법인명을 변경하며 이천이십 년 도시광산 유공포상인 산업부 장관 표창을 수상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전기자동차 폐배터리 리사이클링의 대규모 수주를 성공적으로 체결하였으며 에코비트 출범과 함께 에코비트 프리텍으로 새로운 도약을 하고 있습니다. 에코비트 프리텍은 순환 자원으로부터 유용자원을 회수하는 자원 리사이클링 기업으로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한 친환경 기술, 동종업계 최고의 분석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신속 정확한 가치 판단을 수행하며 고객사의 무한한 신뢰를 목표로 다양한 제품군의 자원순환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 분야로는 폐배터리, 태양광, 전자폐기물 리사이클링으로 이천이십일 년 폐배터리의 리사이클링 대규모 수주를 통해 미래 순환 자원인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 분야에서 핵심 사업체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미래 성장의 발판이 될 이차전지 사업은 입고, 방전, 해체, 프리 파쇄, 블랙 파우더 회수 및 보관 과정으로 이루어집니다. 입고 공정은 폐배터리 입고 후 효율적이고 안정적인 물류 시스템으로 이송 보관하고, 방전 공장은 안전한 취급을 위해 방전 시설을 운영하여 이브이, 이에스에스 배터리를 방전합니다. 방전된 배터리는 팩 단위에서 셀 단위까지 해체하는 작업 공정으로 작업 효율을 높인 해체 시설에서 전문 해체 인력을 투입하여 진행합니다. 프리파쇄 공정에서 다시 한번 화재와 폭발을 방지하기 위해 배터리 셀에 물리적인 충격을 주고 파쇄합니다. 모든 전처리 공정을 진행한 후 파쇄, 분쇄, 분급 공정을 통해 유용자원인 블랙 파우더와 구리, 알루미늄, 분리막 스크랩을 회수하고 보관합니다. 에코비트 프리텍은 수년간 축적된 노하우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환경산업 생태계를 보다 건강하고 안전하게 만들기 위해 앞장서겠습니다. 사람과 환경을 함께 생각하는 에코비트 프리텍. 최상의 품질, 최고의 기술, 높은 신뢰를 바탕으로 리사이클링 분야의 최고가 되기 위해 나아갈 것입니다. 환경에 대한 새로운 관점과 가치를 제시하는 최고의 리사이클링 기업 에코비트 프리텍이 친환경 미래를 이끌겠습니다.